페카도 갑시다.
오케이.
오씨, 멍 때리다 뒤질 뻔했네.
아니 설마 이거 얘네 다 이거 저거 다 페카도야 저거?
뜨뜨지 아닌데?
민치님 중에 세, 아홉 마리 보이는데?
아시아,
핀 새끼가 있어.
페카도 맞는 것 같은데?
네, 페카도 맞아, 얘네. 페카도 맞아요.
오케이.
아니, 얘네 뜻이 안 가나?
아 근데 나 이게 거리가 안 되네. <laughs> 씨발. 아 씨발 체육관 체육관에 못 들어가더라.
<laughs>
한 스쿼드? 나도 체육관 못 들어가겠다.
일단 두 스쿼드 이상.
옆에 집으로 내려가고 바로 총 먹어야겠다.
건이 건이 아래 그 내려가. 어 그 그 그 그 처먹어 그 처먹어. 그 집 먹어 그 집 먹어. 난 그 오른쪽 집 먹게. 그 그 고래 많거든 지금.
얘네들 땡겨서 체육관 가겠는데?
아니야 못생긴 새끼 많아.
근처에 내렸다.
으, 뛰어.
총 줘, 총 줘. 아, 염병.
바로 삼 층.
지나갔어?
빨리 총 좀, 총 좀.
어, 앞에 쏜다.
어 씨발.
깜짝아, 씨. 니 쏠 뻔했잖아. 이 층에서 니 쏜다.
나 쏜 거 아니야 나 쏜 거 아니야. 안돼 민지님.
아니, 총을, 씨발. 총을 안 주는데?
아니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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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너무 멀어.
아
아, 씨발. 삼 층이었어, 삼 층.
네, 삼 층.
얘는 바로 스카 주고 나는 씨발 사이가 주고.
앞에 있다.
아, 씨.
아, 확인, 확인. 둘 있다, 둘. 으악!
아, 이 층 내려갔다.
어, 봤어, 봤어.
초계피인데?
저 노란 놈이 나 죽인 놈이야.
나 총알 없어. 오케이.
한 마리 기절.
초코 있다.
두 마리 기절.
나이스. <laughs> 스스.
<laughs>
아, 무슨 소리 지은 거야?
어, 개웃기네.
일 층 바닥 들어왔다. 어, 뭐, 무서워.
어, 깜짝아. 나 부스, 부스 계속 줌, 줌 이상하게 돼가지고.
우와, 스카 존나 멋있네? 뭐냐, 이거?
뭐야, 누가 총 가는 거야?
이거 민치님인가? 민치님 유품 내가 먹는다. 오탄 좀 없나?
와, 스카 스킨 봐.
그니까, 개멋있어.
오탄, 옷이나 오탄 있다.
아, 괜찮다, 괜찮다. 아, 진짜 받았어야 됐나? <laughs>
오탄?
<laughs>
뭐야, 이거? 와, 이 새끼 뭐야?
어디 있었는데?
체육관 아직도 있어?
어우,
체육관 아직도 있어.
삼 층 계단에. 삼 층 계단에 아직 그냥 가만히 있어. 앉아있어. 아, 나 부스스 안 들고 있어. 에이케이 들고 있으면 잡은 건데.
이, 이 층하고 일 층 사이 계단.
우와, 사람이다, 저거!
이게 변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와.
<laughs>
심지어 두 명 이상이었네?
아, 팔 맞았나 보다. 카구팔을.
변태 새끼들 있지?
녹았다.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어, 좋은 생각.
네.
레디는, 레디하고.
아, 오케이. 제가 적당히 시간 봐서 할게.
네.
아유, 그렇지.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clears throat>
오늘 한 시까지 내 집 앞으로 와. 골목길.
한 시? 왜 한 시야?
아, 오십 분에 올래, 그러면?
뭘 언제? 열두 시 오십 분?
어.
왜? 좀 더 늦긴 한데?
왜?
왜 니 내일 뭐 하나?
술 빨리 먹자.
아, 그래.
족밥 새끼가, 씨발.
아니, 뭐 한 시 왜 뭐 하기로 했어?
아니? 아니, 빨리 먹고 싶어서.
그러면은, 어?
어, 빨리 먹고 싶어서.
요즘 왜 그러냐? 그러니까 술을 늘리고 싶니?
니는 족밥이고, 예린이만 이기면 되거든?
이 새끼. 왜, 오늘 얘 오늘도 일 갔냐?
응. 오늘 효무였어.
으흠.
어서오세요.
아니요.
하이요.
오케이. 초대. 오프라인 고초코.
민지님,
코인이 부르는데.
저분 마이크, 저분 마이크 안 되세요?
어, 네? 저요, 저요, 왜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다른 분. 민지.
다음 필요 왔다, 담배.
담배 피러 갔어요?
예.
저 이거 지금 한 삼십 초 정도 남았어요.
아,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네, 삼십 초, 삼십 초.
이야, 들어오기 위해서 방을 먼저 잡아놓는다?
<laughs> 아, 아,
그만, 알지, 알지.
그만 말지. 네, 네, 네.
요즘에 건이 롤을 할까 좀 생각 중이야.
롤?
응, 이렐리아 존나 멋있어져서.
롤 할 거면 같이 하자. 어.
니 족밥이잖아. 어? 건이, 내랑 같이 할 생각하지 마라.
실, 어디 실, 실버 새끼가 귀여우냐? <laughs>
실버 새끼?
아, 실버예요?
음. 안, 하, 안 하지, 지금은.
같이 게임, 같이 게임 못하겠다.
아니, 뭐, 어딘데, 어딘데.
아, 냄새 난다.
허.
플래티넘입니다.
플렉이에요?
아, 같은 플레.
죄송한데, 그, 말할 때 좀 발언권 좀 얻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네, 실버라.
나 실버야, 거니?
어, 심각한데?
어, 너 실버지.
왜 실버인데? 나 골드였어. 어? 골드도 내가 군대 가기 전이라 해서 일주일 만에 찍은 거라고, 맘 먹고.
음, 나갔네. 어떤 게임이요?
롤이요, 롤. 아, 오셨구나. 이분, 이분은,
희진님, 건대 다니세요? 건대 다니세요?
아니, 건대 살고 세종대 다녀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아니, 그냥 프사가 건대, 건대라 써져 있길래.
이쁘죠, 이거?
음. 아, 지금,
안 이뻐?
아쉽은데?
이게 네 혼자 있어서 그래. 다 같이 있으면 예쁜데.
어, 다 같이 하면 예뻐. 옛날에 그, 아케이지. 니도 있었잖아, 씨발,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말해주잖아. 다 같이 있으면 예뻤다고.
음, 니도 있었, 니 뭐였는데?
난 안 했지.
아, 안 했었나? 아니야.
난 그때 여행 갔었잖아.
음, 맞다, 맞다, 맞다. 뭐야.
뭐야, 누가 나갔어.
이 새끼, 씨발, 뭐하는 새끼야, 이거?
누가 나갔는데?
어? 기다렸더니 업데이트 하는 거지. <laughs>
나 잠만 시작하면 들어올게.
한번. 야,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자리 하나 있습니다. 팀, 팀버랭님. 아쉽군요.
여보세요.
주머니에 라이터 세 개 들어있어.
뭐 하는 짓입니까? 아, 너무하네, 진짜 들어왔는데. 수고하세요. 치킨 뜯고.
시기님, 어, 메시지 드렸어요.
수고하세요. 어, 이렇게 확인했어요, 확인했어. 예.
네.
그거, 피씨방 소리 들리는데, 그, 음성 조절 좀 해줘요.
네, 네, 그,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짜증나님 죄송한 자리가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지금 괜찮나요? 좀 더, 지금 어떠세요? 이렇게, 하- 예, 이렇게 해야 되는가?
어, 혹시 게임 하고 계신 건가요?
잠깐만요, 이거 안 되겠다. 방을 옮겨야겠어.
예.
어, 어디로요?
기다려봐요.
네.
어, 여기는 무슨 방이죠?
여기는 제 개인 채널 방입니다.
아하. 이름, 이름 이쁘네요.
안녕.
약간 제 스타일인데.
음, 그럼 어디 앞뒤 어디가 그겁니까?
뭐야?
아, 앞인 것 같은데?
방 찾고 있었어. 어디 가는지 안 보이더라.
어디, 어디가 아이디예요?
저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마이크,
이거 지금 시즌, 시즌 시작한 건가요? 지금 새 시즌?
그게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안, 반응이 안 돼. 아, 반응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떠요.
그, leaderboard 갱신 안 되죠?
예.
여보세요.
뭐지, 방금, 진동 울렸는데?
어, 웬일이야. 응?
폰 중독이야, 폰 중독. 폰 그만 만져.
나 폰 안 맞은다.
야, 네가 전화해 누구냐 그러면 어떡해. 벨소리 들으면 기억 안 나? 술 마셨지, 니 또. 내일 일 안 가? 근데 이 시간까지 술 먹으면 어떡해. 음, 바꿨다가 다시 바꿨어. 원래 팝송으로 바꿨다가 친구가 이딴 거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어딘데 지금?
아, 나 눈이 이상한 이유가 있었네.
음, 여기서 오는구나.
나 안약 한 번도 안 났네, 이제 요즘에.
본사? 일 잘 되나 보네. 음, 음.
어딜 가지?
오케이, 저희는 여기로 갑니다. 여기 가서 차 사 인용 차가 없으면은 포친키 털고 있으면 씨발 밀배 갑니다.
어, 내릴 때 말 좀요.
사람이 어디야?
어. 미진님 있죠?
거기서 지금 택시 타고 오는 거야, 그럼? 아, 미쳤다. 엄청 많다.
오케이, 고고. 난 여기 차고 집 간다.
술 어디서 먹었는데? 대전? 음. 거기서 술 먹고 지금 택시 타고 오는 거야, 집까지? 아, 미쳤다.
차가 보이시나요?
근데 이토바이 확인했고. 차고집 가봐, 차고집, 차고집.
차 있다, 차 있다. 빨간 다시야. 빨간 다시야인가? 노란 다시야, 노란 다시.
차고집에?
어.
그렇다, 그렇다.
갈 거예요? 밀배로 바로?
음, 밀배, 밀배.
어, 어. 난 안 가지. 우리는 아니야.
아, 맞아.
아으, 그거랑
그거만 보는데.
미진, 미진 차 타! 아, 미진 아니네?
오케이, 갑시다.
늦게 왔으니까 운전해, 운전해.
오케이, 오케이. 가는데 자기장 정반대면 족같겠다.
괜찮아, 밀배 그, 금방 털잖아요. 다리 끄 핑 찍어놨어, 일단. 오케이, 자연 좋아.
그냥 하고 싶었던 거 있었지.
걸리긴 걸렸네.
그래가지고 그냥 타고 싶었는데 그냥 아이 그냥 좀 해야겠다 하고 지금 기분을 봐.
오, 그, 그, 그,
그렇게 되는데. 그치, 그치. 그치, 뭐.
오, 큰일 날 뻔했다.
입구에 다리, 다리, 이토바이 하나 더 있다.
왜 이래, 왜 이래. 아, 죄송합니다. 음주운전이라.
어, 무슨 가냐?
이토바이 타실 분.
무슨 가냐?
그냥 가지고.
타, 저 탈게요.
아, 운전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었는데. 어, 뭐야?
어?
어? 아, 지금 민재님이 하나, 하나 쐈어요, 저 지금.
뭐야, 사건이 왜 맞았어? 꿀잼이네.
알았어.
아, 심장, 아, 진짜 너무 아프다, 심장이.
알았어.
어, 어, 어.
음,
전 여기서 내립니다.
음,
빨리 패치했으면 좋겠다. 스카 존나 좋아진다는데.
어, 스카페 차지 안 됐어요?
예.
음, 음.
미쳤다, 진짜. 그래. 누구랑 만나고? 누가? 팀장이? 음. 왜? <laughs>
아, 스크스 싫어요.
미니 쓸래 그러면?
야, 그때 뭐야, 나 비 오는 날 기억 안 나냐?
음, 어, 미니죠.
어, 들고 있어.
비 오는 날 기억 안 나? 근데
레이더 안 털었지?
어.
너 그날 다시 다 젖어가지고 그 선풍기랑 그거 있다.
차 소리, 차 소리!
선풍기랑 그 잠깐만, 선풍기랑 그 뭐야 침대 시트랑
차소리, 차소리. 좋았다, 좋았다. 디귿자 쪽으로. 차 디귿자 쪽으로 붙었어요, 유에이지.
랑 베개랑 다 왔고
님, 님 쪽 아니죠?
네, 디귿자 쪽.
아, 소리 확인.
내 쪽에 하나 내렸나?
나 못 먹어.
어, 모르겠네.
너 혼자 먹어야 돼.
뭐냐, 어디 가지 아냐?
여기 이미 누가 먹었구나. 일 번 있는데 파밍하신 분.
응.
일 번 있는데요?
네.
저 아닌데?
저인 것 같은데, 저?
아, 오케이. 깜짝이야. 아, 실탄만 없길래 깜짝 놀랐네.
철탑 조심, 철탑 하나 내린 것 같은데?
야, 통화는 설마?
어, 이쪽에서 방금 차 지나간 건가, 이거?
네.
아, 저런 거에 굴하지 않는다. 그냥 운전해야지. 근데 애들 어디로 간지 들었어요, 소리?
못 들었어.
오토바이 저예요.
네.
이거 막판.
막판 확인이요.
확인, 확인.
한동안 연락 없다가 술만 먹으면 연락 오네, 얘네.
<laughs>
빼공 먹었어요?
아직, 아- 아직 안 먹었어요.
애들 빼공으로 갔나?
그런 것 같아.
차, 차 소리 들렸다가 멈추긴 했는데,
그럼 거의 내렸네.
지나간 건지 안 간 건지. 미니 겁나 많네.
어, 또 스르륵 개꿀.
헐, 에바.
<laughs> 스르륵 나네요.
이 새끼들은 어디 갔지?
아예 누구 빠졌나?
빼공 삼 번님이죠?
네, 저.
아예 노브로 빠졌나? 안 보이네. 한 명은 마주쳐야 되는데.
아, 또 머리하고 있어야 되네. 아, 미치겠네.
혹시 개머리판 남으시는 분?
보이면 죽을게요.
네.
못한, 부족한 사람 있나?
괴물판지 죽었어요?
중앙핑,
몇 번이시죠?
저요, 저요, 삼 번.
아, 네, 저 받아갈게요. 저, 나 몇 번이야? 일 번이네요.
중앙핑 오탄 구십 발. 어차피 님 목소리 알아요, 우리. 우리 세 명 좀 여러 번 게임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군조 있다, 군조.
제이드.
어우, 치크 패드 개꿀.
아, 눈이 없네. 아,
저도 눈 없어서 이백 끼고 있어요.
어, 입에라도 있으면 좋겠다. 아예 없어.
뭐야, 여기 털었네? 레이더실 털었어요?
아, 아까 다른 분이 있었어.
네, 제가 털었어요.
어.
역시 스크스 필요한다 했지? 필요하다 했지?
어. 미니 들고 있다. 안에 파츠, 파츠 있냐?
어? 과연? 이 앞에다, 이 앞에다!
아니, 파츠 하나도 없어.
이런 씨발.
보급 떨궜어요? 안 떨궜죠?
안 떨고, 안, 안 떨고, 안 떨고.
왜 안 벌어져?
아직도 안 떨고 있어, 아직도.
난 따라간다.
아직도 안 떨고인데? <laughs>
저거 따라간다.
미쳤다.
그러니까. 저건 못 따라가겠다.
왜 거진데?
뭐?
안 떨고, 보급을.
왜 거지 집이래?
붕대도 하나도 없네.
어딜 파밍해야 되지?
참여할 데 없어요, 지금. 밀, 밀배 다 털었고.
아파트 싹 다 털었어요?
여기 사거리 가보자, 사거리.
벙커 먹었나요? 벙커 다?
벙커 안 먹어.
지금 그 님 가는 벙커 안 먹었어.
어, 여기 안 먹길 잘하셨네.
뭐 없죠?
네, 그지가, 어, 아, 눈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응, 여기 버기 있네.
노 들어갈 생각인데 같이 가실 분.
보고.
뭐하냐, 씨발.
멍, 멍, 멍 때리다 벌어질 뻔했다.
노보로 쭉?
노브로 쭉.
아, 야, 씨. 어, 유에이지 뭐야? 여기 있는데?
해변가에 유해지 있다고요?
아니, 아니야. 아까 내가 지나온 집에 처박혀 있던데? 여기도 있다. 아, 여기 있다. 유에이지 여기에 있다. 노보에 있네.
노브에 사람 있는 건가?
예.
거기 막 건너,
아, 탈린, 탈린, 탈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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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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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백육십.
네, 정면 확인. 정면 창고, 창고 안에 하나.
노란핑, 노란핑 쪽, 노란핑 쪽 하나.
하나 기절.
나이스. 야, 배율 없어가지고 멀리서 못 쏘겠다.
하나 킬.
아, 멋쟁이.
어, 야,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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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디서 쏜 거예요?
돌았네.
집 쪽?
아니요, 제, 제 앞 정면.
예.
어, 여기 박스 있다. 싸운 흔적 있네, 노보 벌써.
제 앞 정면, 울타리.
네.
한 이쯤, 초록빛쯤.
노보 싸운 흔적이 있어요.
하나 바로 컷!
나이스.
이거 민지님 쏘던 거야, 이거, 얘가.
노보 싸운 흔적 있어요. 혹시 다른 스쿼드 있을 수도 있어.
오케이.
네.
소용기 들어갔어. 미니 깨라. 이 새끼 붕대 없나?
저 엠포 좀 낄게요.
음.
자기장 건너가야 되네, 이거.
오 탄 필요, 아, 칠 탄, 오 탄 필요하신 분.
어, 건너버림 나이스.
칠 탄?
혹시 에스알 대탄 필요하신 분?
어.
에이알 대탄 필요해, 에이알 대탄.
아,
아, 이게 스르륵 있네, 씨발.
여기 스르륵 있네. 스르륵 드셈.
야, 튕겼네. 씨.
어이?
다시 들어갈게요. 저 움직이나요, 지금?
네, 움직여요.
어디로 가고 있죠?
보정기 들어갔어. 우리님 어딨지?
아, 개꿀.
아니, 원,
안 움직이는데? 누가 움직인댔어?
어, 아까 조금 움직였었거든. 아, 이게
다 털렸는데? 털 데가 없었겠다. 이거 건너가야 되겠다.
건너가시죠. 왠지 여기 차고지 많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